안녕하세요. 테슬라 전문 판매왕 문팀장이 직접 안내드리는 모델 Y 프로모션 할인과 저금리, 빠른 출고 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테슬라 전용 견적기를 사용할 수 있는 딜러가 담당자입니다. 다른 곳처럼 상담하는 사람과 계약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문팀장이 계약부터 출고 후까지 쭉 관리해드립니다. 렌트리스는 추가 보조금이 지급되고 최근 특가 견적이 나왔으니 현금 할부 고객님들은 반드시 렌트리스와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델 Y는 가격이 삼백만 원 인하되었으며 국산차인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와의 가격 차이는 이백만 원밖에 나지 않습니다. 테슬라 브랜드 가치를 고려하면 꽤 괜찮은 가격이라 할 수 있으니 이 점 고려하셔서 구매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테슬라는 선주문 대량 구매로 할인받은 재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주문 재고들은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렴한 캐피탈의 재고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테슬라 본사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의 금리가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해야만 가능합니다. 현재 즉시 출고 가능한 테슬라 모델 쓰리, 모델 Y 재고입니다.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며 선주문 물량이기 때문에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보조금도 구매 방식에 따라 달라집니다. 선주문 재고 차량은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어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테슬라는 할인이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테슬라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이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캐피탈 견적을 보면 오히려 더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테슬라를 전문적으로 취급 가능한 캐피탈이 따로 있으며 그쪽으로 진행해야 저금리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테슬라 쪽에서 취소하고 저희 쪽에서 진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테슬라는 렌트리스 보조금이 추가 지급되어 렌트리스 방식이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비싼 캐피탈로 진행할 경우 금리가 높아지지만 저희는 테슬라 전용 견적을 사용하는 캐피탈로 진행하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저렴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전기차 국고 보조금이 추가 지급되어 차량 가격에서 많은 할인이 적용됩니다. 원래 현금 할부로 구매하려던 분들이 렌트리스로 견적을 받아보고 렌트리스로 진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렌트나 리스는 만기 시 인수 또는 반납에 따라 유리한 견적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진행해 드립니다. 국고보조금 외에도 선주문 재고 차량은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빠른 출고를 원하시면 선주문 재고차로 진행하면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보조금과 할인이 모두 포함된 재고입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며 문의 주시면 찾아서 안내해드립니다. 캐피탈마다 보유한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테슬라 취급 가능한 모든 캐피탈을 찾아 진행해드립니다. 선주문 재고 외에도 취소된 차량 재고들을 잡아서 출고해드릴 수 있습니다. 테슬라 저금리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캐피탈을 이용해야만 저금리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테슬라를 취급하지 않은 캐피탈을 이용할 경우 금리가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빠르게 출고 가능한 테슬라 재고를 보유한 캐피탈은 따로 있으며 저희는 모든 테슬라 빠른 출고가 가능한 캐피탈과 제휴되어 있으니 문의 주시면 최적의 캐피탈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더라도 정말 최저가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문의 주시면 견적 비교를 진행해 드립니다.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저희는 신차 패키지 출고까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 팀장이 테슬라 판매 전국 일 등을 기록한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충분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출고 후기들이 문 팀장이 테슬라 전문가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문 팀장은 테슬라 전문가입니다. 실제로 테슬라만 두 대째 구매하여 이용 중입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견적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문 팀장이 상담부터 출고까지 직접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